2시간 전에 마감한 트레이더가 생생하게 전하는 글로벌 마켓 리뷰 델타원입니다. 11월이 첫 거래일이고 미국 대선을 하루 앞둔 상황인데 세계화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이 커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가 다른 나라의 선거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가를 생각해보면 그만큼 우리는 이 시장에서 알파를 찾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는 게 아닐까요? 예, 그런데 저는 이 트럼프가 재선되든 바이든이 당선되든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대선 당일에 시장에서 적은 레버리지로 함께 이 댄스 브루스를 칠 것인지, 아니면 이 상황들이 끝나고 승자와 패자가 갈리려고 할 때 재빠르게 승자의 편에 서서 작은 콩고물이라도 얻어먹을 것인지, 아니면 그 모든 것을 멀리하고 아이, 올해 장사는 이것으로 잘했다, 그렇게 마무리를 먼저 할 것인지 각자의 판단 영역이지만 경험과 체력이 허락한다면 뭐 춤도 출 수 있겠죠. 그게 선물시장이 참여자들의 특권이니까요. 근데 저는 그러기엔 나이가 들었나 봅니다. <laughs> 자, 정신 차리겠습니다. 11월 첫 거래일 글로벌 마켓 리뷰 아시아 시장부터 갑니다. 지난주 금요일 미국 시장을 바닥에서 어느 정도 올려놔서 마감시키고, 그리고 유렉스 코스피 옵션이 프리미엄을 크게 빼놓은 상태라서 아, 오늘 별일 없으면 양매도 장세가 되겠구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아침에 또 전산장 시작하니까 미국 지수 선물을 갭다운 출발시켰죠. 그리고 또 아래로 밀어버립니다. 장 초반에 거진 뭐 마이너스 0.5%에서 밀었다가 나중에 30분쯤에는 아예 마이너스 1%권까지 밀어버린데요. 물론 그 뒤로는 더 이상 밀리지 않고 극도의 수렴 과정을 거치긴 했습니다. 근데 그 바람에 장 초반에 풋옵션 프리미엄이 얼마 죽질 않았어요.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이벤트가 아직 이틀 남은 상황이었죠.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에 undershooting으로 코스피 풋옵션은 폭발한 상황인데 다시 방향성을 아래로 밀기 위한 것일까? 아니면 단순히 콜옵션을 싸게 사기 위해서 아래로 밀어버린 것일까? 두 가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열쇠는 바로 외국인 현선물 매매 동향입니다. 외국인이 현물과 선물을 동시에 매도하는, 그리고 추세적으로 매도한다면 오늘도 또 하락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그렇지 않았죠. 그리고 참고로 상승장을 주도하는 것은 이 과거에는 외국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상승장이 뭐 계속 시작되고 있는 것은 아니죠. 지금 어떤 면에서는 약간 조정장인데, 조정장이나 하락장에서는 반등을 주도하는 세력은 연기금 등 기관 매수세입니다. 특히 폭락 막 나왔을 때 기관이 오후장에서 매수가 들어온다면 아주 체계적으로 잘 당기는 모습이 나오고, 그래서 콜옵션 상승이 수혜가 나옵니다. 근데 어제는 그랬다는 뜻은 아니고요. 어제는 외국인이 매도를 멈췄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아, 오늘 쉬어가겠구나, 그렇게 판단을 한 것입니다.
또 하나 볼 것은 이 금요일까지는 선물 매도가 굉장히 거셌죠. 그래서 장중에 선물 basis가 마이너스 0.7포인트대까지 밀렸습니다. 근데 어제는 장중에 선물 basis가 0.2에서 0, 그러니까 마이너스 0.2에서 마이너스 0.3 수준이었습니다. 그러면 최소한 시장에 공격적인 선물 매도자는 없다는 얘기고, 그러다 보면 당연히 최소한 프로그램 매도는 안 나오겠구나 싶은 거죠. 예. 그러면 묻지 말고까지는 아니더라도 밀리면 오케이 thank you 하고 풋매도를 쳐야 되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어제 내재 변동성이 하락을 했느냐 하면 물론 빠지긴 했어요. 그런데 콜옵션 상승폭이 생각보다는 컸습니다. 물론 지수가 거의 뭐 바닥에서 5포인트 이상 올랐는데 뭐 그게 뭘 오른 거냐, 응? 그렇게 할 수 있지만 저는 콜옵션 상승이 적지 않았다고 봅니다. 뭐 그래도 변동성 죽은 거 아니냐라고 하면 그 지하 1층에 잠깐 내려가 있던 변동성이 열받아서 야, 나 아직 살아있거든 하고 올라옵니다. <laughs> 그러니 함부로 변동성 죽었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냥 어제는 시장 드라이버가 딱히 드러나지 않은 가운데 그냥 공격적인 매도세가 사라졌을 뿐입니다. 재미있는 것은 어제 그런 스마트한 플레이를 누가 했느냐인데요. 오전 11시까지만 해도 개인이 계속 풋을 매도했습니다. 물론 장 초반에 외국인 풋 매도도 있었어요. 근데 어쨌든 이 지난주에 개인이 풋옵션 매도 커버링을 당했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복수하기 위한 매도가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안타깝게도 개인은 오늘 풋옵션을 굉장히 싼 가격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이 옵션 커브에서 불리한 가격인데도 불구하고 그냥 옵션을 날로 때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는 기관들이 대부분 합성선물 차익거래로 받아갔어요. 물론 하루하루 흐름에 좋고 나쁘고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11시까지는 개인이 풋을 때려서 지수가 제법 커버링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그 뒤로는 다시 밀리다가 점심시간에 소강 상태 보이고 오후장 들어서 선물 basis가 계속 개선되면서 프로그램 매수까지 들어오고, 그래서 뭐 종가 고가까지는 아니어도 어제는 시장에 매도자가 사라져서 제법 큰 상승이 나왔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개인이 이 금요일에 한 1조 넘는 그런 주식 매수를 했었죠. 그래서 오늘 반등에는 1,000억 원 정도 매도가 나왔는데 뭐 이 정도면 개인이 매도한 거 아니에요. 그리고 코스닥에서는 외국인이 뭐 1,000억 정도 매수를 하고 개인이 1,000억을 팔았다고 하지만 저는 이것은 외국인이 날로 산 게 아니라 그 개인이 그 CFD 전환 물량이라고 봅니다. 저는 개인들이 이번에 그 홍남기 사태 <laughs> 그것을 여전히 리스크로 인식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어떤 결과가 나올지 간에 물론 이제 10억이라든지 뭐 어떤 5억이라든지 어느 정도 상향이 되거나 아니면 과세 유예 문제가 나온다면 뭐 올해는 좀 덜 할 수 있겠죠. 하지만 그래도 이미 큰 손들은 다 전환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들이 그 CFD 전환 물량이 외국인 매수라고 보지 코스닥 매수, 이것을 코스닥을 외국인 날로 샀다고 보이진 않습니다. 자, 어쨌든 저는 그 시장에는 개인이 아주 깊고 깊은 대기 매수세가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유동성 앞엔 장사 없죠. 즉 개인이 앞으로도 한동안 주식을 사줄 수 있다면 우리 시장도 대강 바닥을 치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제가 굳이 기술적 분석 언급하지 않더라도 시장을 보면 삼봉천정형 일봉상 혹은 뭐 head and shoulder로 원래는 이제 어제 하락 시세 초입에서 반등이 나왔다라고 봐야 되는데 결국에 차트를 만들어가는 것은 시장 참여자들이 sentiment 있고 또 유동성의 힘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개인이 산다 그러면 시장 안 빠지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저는 시장을 이제 부정적으로 보지 않고 있습니다. 아시아 세션에서 하나 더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은 유가입니다. 아침에 갭다운 떨어지더니 다이렉트로 무려 5.82% 하락을 했죠. 33달러대로 밀렸습니다. 아우, 머리가 하얗게 드는데요. 아마 이것 때문에 투자자들이 지금 좀 머리가 아프셨을 것 같은데요. 뭐 리비아 공급 재개 이슈로 밀렸다고 하는데 이건 지난번에 계속 언급됐던 상황이죠. 진짜 떨어진 이유는 그 지난주 하락을 해서 끝났잖아요. 그래서 미결제 약정 해소를 전산장애에서 하기 위한 강제 반대 매매가 나와서 밀린 걸로 봅니다. 그냥 systematic한 트레이딩이에요. 아시아 또 경제지표 하나 나왔는데 이 중국 10월 차이신 제조업 PMI 53.6으로 아주 잘 나왔어요. 홍콩 증시도 강보합 출발하더니 바닥을 깨지 않고 위쪽으로 아주 예쁘게 반등을 했습니다. 물론 고점권에서 살짝 눌리긴 했는데 오후장에도 꾸준히 상승을 해서 아주 탄탄한 매수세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유럽 시장 가봅니다. 유럽도 초반에는 또 숏이 나오나 했는데 저는 이 유럽 코로나 이슈는 이제는 뉴스로서의 가치를 다했다고 봐요. 이제 전면 봉쇄까지 했잖아요. 뭐 그러면 여기서 더 이상 뭘 할 수 있겠어요? 주말에는 뭐 영국도 봉쇄했죠. 그래서 그런지 어제는 시장에서 이 롱 포지션을 잡을 핑계만 되는 것 같았습니다. 장 초반에 좀 밀릴까 말까 고민을 하던 상황에서 독일 제조 PMI가 무려 58.2. 와우, 58.2. 뭐 괜찮아 괜찮아 외친 겁니다. 그리고 유로존 PMI도 54.8. 모두 전월 대비로도 잘 나오고 컨센서스 대비로도 잘 나왔습니다. 결국 그 뒤로 위로 강하게 뽑더니 줄기차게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유럽 세션에서 러시아 에너지 장관이 발언으로 기름 매도세도 어느 정도 잠잠해지면서 반등이 시작됐고요. 유럽 증시 특징으로는 미국 세션 시작돼서 막 나스닥 도루묵대고 S&P도 나름 고점권에서 꽤 밀린데도 버텼죠. 이것은 지금 미국이 시장 market depth가 낮아서 시장이 가볍게 움직이는 것이지만 유럽 증시는 이제 악재 같은 건 다 소화된 것 같다. 이렇게 인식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유럽 증시는 롱이 관점을 보고 싶은데요. 혹시라도 미국 대선 충격이 어떻게든 온다면 눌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점 감안해서 변동성을 고려한 독일 증시 닥스 기준 11,500선을 중심으로 위아래 500포인트씩은 열어놓고 롱 포지션을 모아가자. 이렇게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옵션 시장이, 유럽 옵션 시장이 만기가 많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막 사모으기보다는 그냥 프리미엄이 높기 때문에 그거 좀 감안해서 모아야 되겠습니다. 자, 지금 미국이 선거가 지금 시장의 주된 관심사죠. 그래서 유럽은 이 정도 마감하고 바로 미국 들어갑니다. 미국 주가지수 선물은 아시아 세션 오픈부터 눌러놨다가 이 홍콩이 나름 잘 올라오고 하면서 유럽 세션에서도 자꾸 기어오르려고 했는데 이상하게 이 나스닥만 강세였고 S&P는 계속 약세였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미국 본장 시작하고 나서는 오히려 나스닥이 약세고 반대로 S&P가 강세로 바뀌었죠. 어쨌든 유럽 초반에는 나스닥이 훨씬 강세였습니다. 그러나 유럽은 이 독일과 유로존 PMI 계속 울트라 서프라이즈 나온데도 불구하고 독일과 유로존 PMI가 서프라이즈가 나오고 그러면서 이제 매도세가 손을 꺾었죠. 그래서 슈팅까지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일중 거래량은 평소보다 참 작았습니다. 아니 뭐 대선 전에 누가 포지션을 그렇게 세게 잡으려고 하겠어요. 이미 미국 지수선물들이 유럽 시장 강세로 현물은 갭상승 출발을 했다가 초반에 잠깐 누르고 나서는 위로 강하게 돌렸습니다. 유럽이 워낙 강하니까 미국도 바로 밀 명분이 없었죠. 본장 초반에 잠깐 눌린 거는 그냥 현물에서 갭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눌린 거고요. 그래서 유럽 세션에서 기록했던 고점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또 천천히 누르기 시작했습니다. 유럽 마감하고 나서는 더더욱 아래로 떨어져서 일중 고저폭이 꽤 컸는데요. 근데 새벽 4시경에 바닥을 확인하고 나서는 다시 위로 돌려서 현물 기준으로는 어제 미국장은 갭상승한 도치가 나왔다. 즉 전형적인 눈치 보기 장세가 나온 겁니다. 근데 변동성은 진짜 빠진 것도 아니에요. 이 정도 반등이 나오고 또 일중 흐름도 이렇게 나오면 변동성은 막판에는 완전히 부러져도 모자람이 없는데 변동성 이거 갖고 부러졌다 그러면 변동성이 또 화냅니다. 마, 나 안 죽었다 이가 하고 지하실에서 관뚜껑 열고 올라오죠. 변동성이란 게 이 지수가 하락할 때만 올라온 게 아닙니다. 그냥 지금 이 마켓 감마가 평소보다 플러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기관 투자자들은 무리해서 옵션 팔지 않겠다 이겁니다.
Commodity에서도 금값은 꾸준히 올라서 1890달러대까지 올라왔고요. 기름값은 유럽 세션이 반등을 이어나가서 바닥에서 무려 10%가 넘는 드라마틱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아이고, 기름 내는 안 볼란다. 그 외에 통화시장에서 멕시코 페소화가 마이너스 1.3% 정도 하락을 했는데 지난주 금요일에 유난히 페소화가 강세였습니다. 그래서 그 반작용으로 밀린 거라서 의미 있는 흐름은 아닙니다. 개별 종목 보면 금융주가 강한 반등을 보였고 대부분이 이 굴뚝이라는 종목들이 강했는데요. 하지만 계속 줌비디오 커뮤니케이션 좀 보십시오. 테크 종목들은 들쑥날쑥했어요. 줌비디오 밀렸고요. 바이든 랠리? 아, 그런 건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연말이 될수록 그냥 시장은 계속 와리가리 할 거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제 시장 총평합니다. 대선이라는 이 big big 이벤트를 앞두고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지만 현물이 대기 매수세가 우리 시장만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우리 시장 안 부러지고 외국인들도 이젠 이익 고정시키는 거 보이죠? 유럽도 이제 코로나 약발 다 떨어진 것 같고요. 이제 불확실성으로는 미국 대선만 있는데 이것도 하루 앞둔 상황에서 이 테크주 중심으로 이익 실현 나오는 그런 조정이 나오지 전 섹터를 막 밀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는 숏 포지션 걷어야 된다고 봅니다. 나스닥 매도 이제 철수합니다. 좀 더 내려갈 수도 있지만 그건 제 영역 아닌 것 같고요. 다만 아직 롱을 잡을 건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이번 이벤트 끝나고 대응을 해도 늦지 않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벤트 후에는 뭐 닥치고 포지션 매수 이런 것보다는 계속 이 섹터별로 와리가리 매수 매도가 반복될 것 같아서 포지션 거래는 어떤 면에서는 올해 이 정도로 마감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대응 잘 하시고요. 아직까지는 변동성이 빵빵하니까 옵션 매도 함부로 오버나이트 하지 않으시길 바라고요. 콜옵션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콜옵션은 매도해도 괜찮다? 아니에요. 콜감만 한번 살면 아주 머리 아픕니다. 예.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변동성 잠자는 거 깨우지 마세요. 이상 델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